사람들이 직장을 가지는 가장 큰 이유가 뭘 것 같아? 직장을 가지는 가장 큰 이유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나오기 때문이란 말이야.
그렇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구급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박봉으로 분류되는데도 불구하고 인기 있는 이유가 바로 이 직업 안정성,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나온다는 거에 있잖아.
음, 그렇지.
이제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제 뭐 직장을 다니든 간에 뭐 사업을 하든 간에 이제 내 원래 이제 현금 흐름이 있을 거고, 추가적으로 이제 제2의 월급인 뭐 배당이나 월세를 가지고 뭐 배당을 받을 것인지 월세를 받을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이견이 있을 거야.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오늘은 해보려고 하는데, 결론부터 이야기를 하면은 좋고 나쁨을 떠나서 두 가지 요소에 따른 개인의 성향 차이에 따라서 월세냐 배당이냐의 여부가 갈리게 된다 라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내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두 가지 요소, 그 중에 첫 번째 요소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야.
음,
첫 번째 요소는 유동성에 따른 성향 차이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거든.
유동성.
그치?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다시 말해서 이제 현금화를 하는데 얼마나 걸리느냐, 시간이. 예를 들어서 부동산을 내가 매입해서 월세를 받기로 결심을 했다고 해보자. 그러면은 부동산에 투입한 자금은 빠른 시일 안에 다시 회수되기가 어려워.
그렇지.
왜냐? 부동산을 재차 매도하려면은 그에 맞는 이제 적절한 매수자가 나타나야 되는 건데 적어도 몇 달이 걸리는 경우가 많잖아.
음,
당장 그게 하루아침에 나타난 경우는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 매도하는 과정에서 내가 이제 뭐 다른 투자 기회를 찾았다. 근데 매도하는데 한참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현금이 없어서 곤란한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다르게 얘기하면은 내가 이제 다른 투자 기회에서 그 다른 투자에 대한 유혹에서 흔들리지 않고, 다른 투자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꾸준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누릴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 거야.
음,
반대로 얘기하면은. 반면에 이제 배당주 투자를 했을 때는 단기간에 주식을 매도해가지고 현금화가 가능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뭐 급한 자금이 있으면은 그거를 이제 현금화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월세와 반대로 이제 다른 투자 유혹에 쉽게 흔들릴 수 있다는 그런 이제 단점이 있겠지. 그런 점에 있어서 본인이 만약에 흔들리는 타입이다, 그런 거에 따라서 내 성향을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 첫 번째 요소가 바로 현금화에 걸리는 시간, 유동성에 따른 성향 차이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 거고.
음, 뭔가 계속 투자를 하고 싶은 사람 같은 경우는 그러면 배당주가 좀 더 유리하겠네.
그치. 이제 뭐 그 사이에 내가 뭐 다른 포트폴리오로 변경을 할 수가 있고 자산을 쉽게 이제 변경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지.
근데 이제 두 번째 요소를 얘기를 해보자면은 실체 여부야. 자산의 실체화 여부.
음,
예를 들어서 이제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자산을 소유한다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누군가는 내가 눈에 보이는 자산을 소유하는 것이 이제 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흔히 국밥 먹고 이제 국밥 먹으면 되게 든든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음, 음, 음,
그런 것처럼 그 내가 가진 부동산을 보기만 해도 되게 기분이 좋고 든든하고 이런 마음이 가진 수 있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주식을 가진 경우에는 배당주다. 그러면은 내가 이거를 배당주를 내가 직접 보지는 못하잖아.
음,
부동산은 내 눈에 보이기 때문에 뭐 주변 지역이나 환경이나 이런 거에 대한 내가 확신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부동산이라는 자산을 선호하는 사람이 많은 건데, 대신에 이제 부동산을 가졌을 때는 관리에 대한 노력이 좀 수반된다고 볼 수가 있어.
음, 그렇지.
실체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세금은 물론이고 거기에 만약에 뭐 세입자를 들인다면은 세입자와의 협상, 그리고 그 주택에 대한 뭐 리모델링이나 그런 주택 관리, 그리고 그 부동산과의 관계, 뭐 복비라든지 그리고 이제 다양한 노력들이 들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이 감안이 돼야 되는 거고, 배당주 투자 부동산처럼 내 눈앞에 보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무슨 뭐 관리를 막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은 없지만, 이제 부동산처럼 내가 직접 그 주변 환경이라든지 세부 요소에 대해서 쉽게 알기는 어렵거든. 어떤 회사에 대해서 내가 어떤 식으로 운영되는지 확인하는 데는 뭐 재무제표라든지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뭐 배당 ETF를 예로 들어보면은 뭐 우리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직접 볼 수는 없잖아. 심지어는 그 배당 ETF를 구성하는 배당 주들 같은 경우에도 어떤 주식들이 있는지 그것도 이제 매번 변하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관리가 되진 않는단 말이야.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처럼 눈에 보이는 자산을 소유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서 그거에 따르는 허전함이 있을 수는 있다. 다만 앞서 말했던 것처럼 뭐 세입자를 찾거나 주택을 수리하는 등의 머리 아픈 일들은 상당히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시간은 상당히 세이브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장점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지.
언택트를 좋아하는 사람이면은 배당주가 더 어울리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뭐 방금 했던 얘기를 정리를 해보자면은, 첫째, 이제 유동성에 따라서, 유동성 여부에 따라서 이제 내가 월세를 할지 배당주를 할지 선택을 하면 되고, 둘째는 자산의 실체 여부, 실체가 있는 부분이 더 이제 내가 마음이 편하다 하면은 부동산, 그게 아니라면은 배당주를 할 수가 있겠지. 뭐 이 외에도 사실은 배당주나 월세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또 수익률인데, 수익률을 갖다가 놓고 내가 얘기를 한 거고, 상황에 따라서 뭐 배당 수익률이 훨씬 높게 받을 수 있는 상황이나 월세 수익률을 훨씬 높게 받을 수 있는 이점이 있는 경우라면은 그에 맞게 월세나 배당주 투자를 하면 되겠지.